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민선 8기 전반기 2년 동안 21조 원의 투자를 유치한 울산시가 후반기 2년은 기업하기 좋은 비즈니스 도시를 목표로 내세웠습니다. 이를 위해 분산에너지 특화지역 지정을 최우선 과제로 추진해 더 많은 기업을 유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박중관 기자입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상업 가동을 시작하는 LNG LPG 겸용 가스복합발전소입니다. 280만 가구가 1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을 생산할 수 있으며 산업단지에 전력을 우선 공급합니다.
울산시의 전력 자급률이 높아져 AI 데이터 센터와 같은 전력 수요가 많은 기업들을 울산으로 유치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기준 울산의 전력 자급률은 102.2%, 전력이 남아도는 상황에서 새울원전 3, 4호기가 각각 올해와 내년에 준공됩니다. 원자력 발전소 6개와 맞먹는 발전량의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단지도 2031년까지 순차적으로 완공됩니다. 울산시가 이 같은 전력 생산 기반을 바탕으로 분산에너지 특화지역, 즉 특구 지정에 도전합니다. 전력 소비가 큰 국가산업단지에 울산에서 만든 상대적으로 싼 전기를 제공해 기업 경쟁력을 높이고 반도체나 데이터센터와 같은 에너지 다소비 기업을 유치한다는 구상입니다.
그동안 우리 울산이 분산 활성화 에너지법 특구가 지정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왔고요. 그 하위 법령을 울산에서 지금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분산에너지 특구가 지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분산에너지 특구로 지정되면 한전을 거치지 않고 전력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거래를 할 수 있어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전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울산시는 더 나아가 울산 소재 기업에 값싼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지역별 차등요금제 도입에도 적극 나섭니다. 민선 8기 전반기에 21조 원의 투자를 유치한 울산시가 분산에너지 특구 지정과 차등요금제를 통해 보다 기업하기 좋은 도시가 되기 위한 기반을 확실히 다진다는 전략입니다. KBS 뉴스 박중관입니다.